안녕하세요. 킹왕짱 이동신 팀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그 차량의 이 공조장치에 대해서 에어컨과 히터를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왜 이게 정말 중요하냐면, 요즘처럼 일교차가 심할 때는 이걸 잘못 조절하게 되면 에어컨 필터에서 곰팡이 성 냄새라든지 특히 여름철에 그런 냄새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 하시면 어, 아주 쾌적하고 어, 좋은 그런 차량의 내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다 꺼져 있는 상태예요. 그리고 먼저 항상 켜실 때는 그냥 오토만 먼저 누르시면 됩니다. 오토를 누르시면 되고요. 그러면은 실내 온도가 현재 뭐 로우로 되어 있는데 왼쪽을 올려서 이 실내 온도를 보통 이십삼 도 정도 맞추, 맞출게요. 일단 어, 실내 온도를 이걸로 맞추는데, 이 온도를 여름철에 아 덥다고 해서 막 이렇게 십팔, 십구 도로 이렇게 내리시면 안 돼요. 이러면은, 어, 에어컨 필터에가 습기가 차가지고 그 습기가 결국은 곰팡이가 생기면서 곰팡이 냄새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여름철에 아무리 더워도 이십 도, 겨울철에 아무리 추워도 이십육 도까지만 운영을 하시면 우리나라 사계절을 다 커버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오토에 놔두시면 돼요. 그래서 현재 이 차량은 이 메뉴라는 버튼이 있는데, 이 메뉴라는 버튼이 있는 분들은 메뉴를 누르시면 화면에가 이 공조장치 중지 나옵니다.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 에스와이엔씨와 에이씨가 항상 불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. 만약에 이 에스와이엔씨를 체크를 해제하면 조수석, 운전석과 조수석을 따로따로 조절한다는 뜻인데, 이렇게 하시면은 또 아까처럼 그런 온도 밸런스가 틀어져서 냄새가 나는 원인이 되니까 항상 에스와이엔씨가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. 이 에이씨는 에어컨인 뜻입니다. 에어컨을 항상 켜놔셔야 돼요. 이게 겨울철에 켜놓는다고 해서 뭐 기름을 더 먹냐, 그것은 아니에요. 다 자기가 알아서 꺼졌다 켰다 하니까 저기는 항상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고요. 만약에 이 메뉴 버튼이 없는 차량들은 이 옆에가 보시면 에스와이엔씨 다음에 에이씨라는 버튼이 있어요. 그것을 항상 누르셔 가지고 빨간색 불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해 놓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 차량들은 오토의 불, 에스와이엔씨의 불, 에이씨의 빨간 불이 들어오면 되고요. 이 메뉴가 있는 차량들은 이 메뉴 화면에서 에스와이엔씨와 에이씨가 불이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으면 체크를 해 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셔서, 어, 하시면 되고요. 바람이 너무 세게 보면은 차에 타시게 되면 시동을 켜면 바람이 이렇게 세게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 바람, 이게 바람량 조절하는 거거든요. 이걸 딱 만지시게 되면 어, 이렇게 오토가 불이 꺼지면서 수동으로 조작이 됩니다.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항상 오토에 불이 들어간 상태에서 바람이 세게 나온다, 그럼 온도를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. 온도를 뭐 이십이 도 이렇게 올리시면 바람이 또 줄어들어요. 또 온도를 내리시거나 온도를 올리시거나 하면서 이 바람량까지 같이 조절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내가 이 시스템을 공조장치를 완전히 끄고 싶다, 그럴 때만 이 버튼을 이렇게 내리시면 삼 단, 이 단, 일 단 보이시죠? 오프, 이렇게 해서 다 꺼집니다. 다시 켜시고 싶으면 그냥 오토만 딱 눌러주시면 돼요. 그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실내 온도로 조절하시면서 바람량이랑 실내 온도를 조절하시면 항상 쾌적하고, 아, 그리고 냄새나지 않는 그런 차량 내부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아셨죠? 뭐 나머지 이건 뭐 앞유리 성에 제거하는 거라든지 뒷유리 뭐 성에 제거하는 거, 이 뒷유리는 뒷유리하고 백미러하고 같이 조정이 됩니다. 같이 열선이 들어와요. 그리고 이것은 뭐 실외 공기, 유해 공기 차단, 뭐 그런 것은 다 똑같 아시겠죠? 그리고 이 바람 나오는 것도 다 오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토만 해 놓으시면 뭐 상하 좌우 다 바람이 알아서 다 조절되기 때문에 어 항상 쾌적하고 성에 습기도 안 차고 서리도 안 끼는 그런 차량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앞으로 꼭 유지, 기억하시고 그렇게, 어, 공조장치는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